드라마 가을동화, 야인시대, 불멸의 이순신, 연극 햄릿, 고도를 기다리며 최근에 단테신고까지 모든 장르를 섭렵하고 계시는 대배우이십니다. 배우님 반갑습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문화훈장의 수훈에 빛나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하시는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영광스럽죠? 또 이렇게 성대한 일인 줄 몰랐습니다. 근데 너무 감격스럽고 행복합니다.
저희가 더 감격스럽게 행복하고 오랜 시간 이렇게 건강과 또 에너지를 또 유지하시는 비결이 있을까요?
특별한 비결 없습니다. 작품 때마다 그 인물에 충실하다 보면은 그냥 세월이 흘러갑니다.
우리 팬분들과 또 우리 함께 하시는 후배 배우분들에게 한 말씀, 또 격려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자기 하는 일에 내가 이것이 나의 일이구나 생각하면서 최선을 다하면은 그것이 오늘 저한테 이렇게 영광이 오듯이 여러분 모두에게도 그런 영광이 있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대배우.